예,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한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 폴리텍 대학에 대해서 좀 특수대학인데 좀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전문학교 및 사이버대학이라고 해서 또 그런 대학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좀 이 두 대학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하면서 좀 살펴볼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 전문학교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직업훈련을 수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관이거든요. 그래서 전문학교로서의 조건을 갖추면 노동부에서 전문학교로 지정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직업훈련을 수행하는 것이 이제 전문학교인데, 이 전문학교에서는요, 여러 가지 훈련 과목 중에서 몇 가지를 선정하여 허용된 정원만큼 훈련생을 모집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전문학교의 학과들은 대부분 다 실무가 중요한 학과를 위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전문학교의 설립 조건은요, 고용노동부의 고용지원청에서 설립 허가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제 교육훈련 실시 경력 1년 이상 경험자라든가 직업 상담 인력 1인 이상, 훈련 직종별로 직업 능력 개발 훈련교사가 1인 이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런 걸 보고요, 광고를 보고 무허가 같은 데 가면 안 되기 때문에요, 이 설립 조건도 알아두시고 현재 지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학교 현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비 같은 경우에는 한 학기에 350만 원에서 400만 원 선이기 때문에요, 결국 학비가 저렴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70에서 거의 80% 이상이 실습 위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습비가 포함이 되다 보니까 조금 비싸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 다니게 되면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뭐냐면, 과연 학점이 인정이 되느냐는 부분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업 훈련 기관이기 때문에요, 학점 은행제에 의거해서 학점을 취득할 수 있는 평가 인정 기관으로 지정된 학교에서 취득한 학점은 인정이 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표준 교육과정에 소정 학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 플러스 교양이 80학점 이상일 경우에는요, 교육부 장관 명의로 전문 학사, 그러니까 전문대학교를 졸업했다는 그런 어떤 졸업장이 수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문대학과 마찬가지로 4년제 대학 쪽에 3학년 편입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140학점 이상 이렇게 이수했을 경우에는요, 4년제 학사 관련된 이제 졸업장이 나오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학점 관련된 학점 은행제가 운영되는 학교인지 이런 걸 여러분 꼭 기억을 해두시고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업 과정은 보게 되면 학년별로 이제 한 학기 18학점 정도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보통 이론이 이제 이론 수업이 20에서 30% 정도 되고 실습이 이제 70에서 80% 정도 되면서 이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특강까지 이제 운영이 된다는 거고요. 또 이제 현장 실습 중심 수업이 이루어지고 전공 특성화 프로그램들도 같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문이나 자연, 예체능 계열의 다양한 분야를 본인의 적성에 맞도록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전문학교 이제 현황을 보게 되면은요, 뭐 KBS 비즈니스 전문학교부터 해서 뭐 서울시립 상계직업 전문학교, 그다음에 이제 서울 호서 예숭 실용 전문학교, 그다음에 이제 뭐 여주 농업 경영 전문학교, 그다음에 이제 한국예술 전문학교, 뭐 현대직업 전문학교, 이렇게 다양한 학교들이 여러분들이 있으니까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내가 이제 전공 적성에 맞는 곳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에 비해서 사이버대학교라고 또 있어요. 뭐 사이버대학교는 말 그대로 교육부에서 이제 인정한 고등교육기관인데요. 전문대하고 4년제로 나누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라인이 아니고 온라인에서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제도로 이제 이루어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보게 되면요, 졸업 후에는 고등교육법상 정규대학 졸업자이고 오프라인 졸업자와 동일한 학위를 부여하기 때문에 이 사이버대학도 요즘 이제 각광을 받는 그런 학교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이제 등록금 같은 게 굉장히 싸요. 그래서 등록금이 학점당 6만 원에서 8만 원 정도로 이제 18학점 기준을 보게 되는데요. 뭐 대략 잡으면은 한 학기당 108만 원에서 한 144만 원 정도니까 상당히 싸면서 여러분들이 학비를 이제 이렇게 따로 이제 취업을 하면서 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벌 수 있는 정도의 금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학점 같은 경우에는요, 학사를 수여받기 위해서는요, 학사 학위 과정의 경우 140학점 이상, 그다음에 전문 학사 과정, 학위 과정 같은 경우에는 80학점 이상의 전공 및 교양 등의 이수, 구분별 학점 과목을 이수하면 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대학에서 정한 과목과 학점을 이수하고 졸업 조건을 충족했을 때 대학 총장명의 졸업장을 받게 되기 때문에 뭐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오프라인에서 대학을 다니는 거랑 똑같은 학점을 유지할 수 있고 또 똑같은 그 총장 명의의 졸업장을 받게 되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별로 이수 학점과 과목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좀 입학 후에는 이를 정확히 좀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좀 지원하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학교들이 있냐면, 4년제 같은 경우에는 뭐 건양 사이버대학부터 해가지고 뭐 디지털 서울 문화예술 사이버대학, 그다음에 뭐 서울 사이버대학, 뭐 그다음에 대구 사이버대학, 그다음에 세종 사이버대학, 원광 디지털 사이버대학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시면서, 이게 온라인이기 때문에요, 뭐 어느 지역에 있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전문대 같은 경우에는 영진과 한국복지대학 사이버대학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원격 형태의 평생교육시설 같은 게 있는데, 요즘 이제 평생교육시설을 통해서 학생들이 공부를 많이 하는데요. 전문대 같은 경우에는 세계 사이버대학이 있겠고요. 4년제 같은 경우에는 영남 사이버대학 등이 이제 사이버대학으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좀 최종적으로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사이버대학하고 방송통신대학 전문학교, 이제 학점은행제의 특징 및 차이점이 있는데요. 자, 먼저 이제 목적을 보게 되면 사이버랑 방송통신대학 같은 경우에는요, 정보통신 등의 매체를 통해서 원격 교육으로 대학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거고요. 전문학교 같은 경우는 학점은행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대학 교육을 불수혜한 집단을 위해서 대안적 방식의 대학 교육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대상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교 졸업 예정자 또는 졸업자 또는 그다음에 동등 이상의 학력 소지자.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검정고시도 해당이 되겠죠. 그다음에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교육과정이 이제 사이버나 방송통신대학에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학습자의 직접 이수 과목을 선택해서 이제 교육과정을 설계하는 전문학교 같은 게 이제 교육과정이 약간 다른 형태고요. 뭐 제도 같은 성격을 보게 되면 이 사이버대학교는 전문대부터 해서 대학원까지 가능하고요. 이 방송통신대학교는 4년제 대학원이 가능한 형태고, 이제 그 전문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전문 직업 훈련 학교이기 때문에 학점이 인정되는 곳은 아니거든요. 대신 여기는 학점 은행제를 통해서 전문대학교나 4년제가 이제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시고요. 이제 교육 방법 같은 경우에는 뭐 사이버대학은 대부분 다 온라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방송통신대학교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이렇게 좀 반반 섞여 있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문학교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여기도 이제 온라인 위주로 이루어져 있는데, 특히 이제 자격증 같은 경우나 실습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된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가 방법을 보게 되면 사이버대학교는 거의 대부분 다 온라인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혹시 이제 내가 이제 나중에 오프라인으로 시험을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요. 꼭 입학하는 학교에서 이제 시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는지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고요. 이 방송통신대학 같은 경우는 당연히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학교를 방문해서 직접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는 제도고요. 이 전문학교 같은 경우에는 교육 방법에 따라서 뭐 내가 실습을 하게 되면 오프라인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온라인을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 같은 경우는 교육 방법에 따라 다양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자기한테 편리하도록 이제 진행을 하면 되겠고요. 자, 졸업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버대학과 방송통신대학은 학교 총장 명의로 이제 이루어지게 있고요. 전문학교 같은 경우는 교육부 장관 명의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이 대학들을 보시고 이제 지원을 하시는데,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사이버랑 방송통신대학은 오프라인으로 대학을 다니는 학생들과 똑같은 조건으로 학점을 이수하면 되는 거고요. 전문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점 은행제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여기는 이제 직업훈련 학교 위주이기 때문에요. 내가 이제 나중에 전문학사나 4년제 학사를 받으려면 학점 은행제를 통해서 받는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 대학을 선택하실 때 이런 점을 좀 염두에 두시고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뭐 충분히 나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거의 지장 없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